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사 절, 이번 육십사 회 선교 컨퍼런스의 주제인 마태복음 오 장 사 절입니다. 제가 읽고 있는 성경은, 봉독하는 성경은 북한 언어로 번역된 성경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 절, 복받은 사람들은 지금 복받은 사람들은 지금 슬피 우나 마침내 위로받게 되리라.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개역 한글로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오 장 사 절입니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아니요, 죄송합니다. 사 절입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며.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로 예배할 수 있는 자리, 기도할 수 있는 자리, 찬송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뜻하신 바, 뜻하신 바 하나님의 그 의도를, 그 뜻을 헤아려 아는 시간 되게 하시고, 말씀을 듣는 시간 되게 하시고, 행하는 자가 되어 주의 이름을 드러내는 복된 시간 되어지도록 긍휼을 더하여 주옵소서. 마태복음 오 장 사 절의 말씀을 가지고 생각하고자 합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필요로 하고 위로받기 원하고 위로받는 자들이 있사오나 위로받는 줄도 모르고 사는 우리 임을 고백하오니 종들로 긍휼을 입히사 말씀을 말씀 그대로 받아 하나님의 사람들로서의 자리를 지켜가는 복 있는 저희들이 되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빠가 죽었습니다.
오빠가 죽었어요. 당연히, 당연히 그 일로 인하여 괴로워해야 할 것입니다. 여기 성경에 나오는 말씀 속에 빼놓을 수 없는 그 함께 나누어야 할 단어들이 뭐냐면 통곡, 슬픔, 고뇌, 번뇌, 눈물, 아픔들이 다 함축된 단어로 사용되고 있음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빠가 죽었습니다. 마리아의 이야기입니다. 그냥 마리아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빠가 죽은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자기 자산들을 이어받을 수 없는 상황에 놓인 것이 마리아와 마르다의 환경이었음을 아는 마리아와 마리아, 마르다의 고통입니다. 아니요, 조금 더 나가 보겠습니다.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도 아내가 죽으니까 울고불고 고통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쉽게 남의 이야기를 듣지만 실제로 이런 상황들에 당했을 때, 아니요, 조금 더 영적으로 나가볼까요? 바리새인 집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바리새인 집에 초청을 받아서 식사하려는 중에 한 여인이 자기 머리를 풀어 예수님의 발에 자기 눈물을 쏟으며 울고 불고 하는 장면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울었습니다. 통곡했습니다. 아파합니다. 그런 그에게 위로가 어떤 위로, 어떤 방법으로의 위로가 진정한 의미의 위로였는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리가 통회하며 웁니다. 뭐 더, 더, 더 말할 것 없이 아들의 죽음을 인하여 웁니다. 왕이었던 다윗이 아들을 인하여 괴로워하며 아파합니다. 아니요, 조금 더 나가서 우리 신약에서의 이야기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누굽니까? 바울입니다. 자기 민족을 향한 그 간절함, 그 아픔, 그것들을 다 드러내고 있는 바울의 그 심정을 우리는 가져보았던가요? 아니요, 조금 더 나가십시다. 과거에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구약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누구죠? 에스더입니다. 자기 민족을 살려달라고 하는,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는 그 고통스러운 여인의 아픔을 과연 우리는 이해를 할 수가 있느냐고 묻고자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 구석구석에서 그 눈물 흘려 우는 자들에게 다가서는 우리 주님은 어떤 방법을 사용했을까요? 욥은, 욥은 의인이었습니다. 그 의인을 향한, 의인을 향한 하나님의 위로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주님도 슬퍼하셨습니다. 주님만이었나요? 성령의 슬픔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슬픔도 기록되어 있음을 우리는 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온을 기억하며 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물이 있습니다. 아니요, 더, 더 나아가서 애매하게 고난당할 때 고난당함을 인하여 아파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원수에게 압제당할 때 고통스럽습니다. 아니라고 말하지 마세요. 실제로 원수가 집안에 있고 그 집안에 있는 원수들에게서 당하는 그 아픔이 있었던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위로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조금 더 지나치게 해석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에 나오는 이야기 중에 빼놓을 수 없는 베드로의 통곡 사건. 바로 여기, 여기 어느 쪽인가요? 여기 저 닭 우는 소리에, 닭 우는 소리에 그만 통곡하며 우는 베드로의 이야기. 아니요, 그때 예 베드로만 울었겠습니까? 많은 베드로의 눈물과 고통과 통곡은 색다른 것이었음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만 합니다. 많은 아픔들이 우리 주위에 있고 예수를 믿던 안 믿던 고통스러운 자리를 감당해야 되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지만 그들의 눈물이 다 같은 눈물이 아니고 또 그 눈물과 통곡이 같은 의미의 통곡이 아니더라는 사실은 우리가 간과해서는 아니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분명한 것은 베드로의 눈물은 평범한 눈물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우리 주님, 우리 주님이 그 베드로를 어떻게 위로하셨는지에 대하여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일 절, 삼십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육십이 절에 베드로가 나가서 통곡한 후의 이야기는, 그 통곡한 사건은 요한복음엔 기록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가서 우리 주님이 고기나 잡으러 가자. 죄송합니다. 여기 사용된 단어가 몹시 거슬려요. 고기나 잡으러 가자. 세 번, 세 번 우리 주님을 몰랐다고, 아니 들었잖아요. 보았잖아요. 구, 우리 주님이 분명하게 부활하신 사건 후에 고기나 잡으러 가자고요? 그게 베드로였습니다. 그게 베드로였어요.
실수하기 전에 베드로가 아닙니다. 실수한 후에 또 바보 같은 짓을 합니다. 고기나 잡으러 가자고요. 그리고 일행이 몇 명이 따라갑니다. 근데 거기, 거기 우리 주님이 위로하시는 방법이 특이해요. 나는 여기서 깜짝 놀라는 방법을 생각을 합니다. 뭐라고 그러시죠? 밥이나 먹자. 밥이나 먹자. 내가 너 용서했다. 내가 비록 세 번씩이나 세 번씩이나 나를 부인했고, 그리고 또 고기나 잡으러 가자고 갈릴리 바다 여기까지 온 너지만, 그에게 다가가는 우리 주님의 모습, 밥이나 먹자. 이 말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통하는 언어인가요? 이스라엘 사람에게만 드려지는 언어인가요? 아니요. 주님이 용서하시고 받아들이시고 들으셨고 받아들이셨고 이제는 찾아가셔서 용서했다는 말로 쓰시는 게 아니라 위로의 아주 신기한 방법, 밥이나 먹자. 관계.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관계를 회복하고 계시는 방법으로 위로하고 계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것을 끝나지 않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니? 이 질문. 네가 저들보다 더 나를 사랑하니? 라고 묻는 질문. 내, 나와 함께 아침을 먹자로 끝나지 않고 이제는 소명을 주시는 예수. 위로는, 진정한 의미의 위로는 그냥 마음이나 덮어주는 게 아니라 베드로를 향해서 이제 나와 함께 일하자. 네가 가야 할 길이 있어. 그게 바로 내 양을 먹여야 할 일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이 음성을 나와 여러분들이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의미의 위로는 바로 주님이 나와 함께 가시기를 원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 알아. 이 땅에 사는 동안 주님이 원하시는 것, 내가 비록 별 볼 일 없는 인간이었고, 아니 주님을 버렸고, 아니 주님을 부인했고 그랬던 베드로가 통곡하며 우는 것으로 끝나버렸을 것 같은, 아니 고기나 잡으러 가자고 떠나버렸던 그 베드로를 향해서 찾아가 주시는 것이 저는 하나님의 진정한 의미의 위로라고 믿습니다. 그 위로 끝에 주신 명령, 가자, 내 양을 먹여라 라고 말씀하시는 이 음성을 듣는 하나님의 진정한 의미의 위로의 언어가 여러분과 내게 있어지는 육십사 회 선교 컨퍼런스 이기를 진정으로 축복하고 소원하는 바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못났습니다. 이런 방법 저런 방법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기도 했고 부인하기도 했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신 주는 일들도 감행했던 우리였음에도 불구하고, 아니, 아니 내 갈 길 가겠노라고 떠나버린 때가 순간순간 우리들에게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찾아오셔서 찾아오셔서 그냥 찾아오시는 것만 아니라 함께하자, 나와 함께 아침을 먹자, 그리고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시는 베드로를 향한 그 음성, 하나님 기도합니다. 우리로 우리로 이 위로를 받게 하시고자 하시는 그 사랑을 입었사오니 끝내 그 위로를 감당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음성이 북녘 땅에 있는 성도들에게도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나와 함께 가자. 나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자. 나와 함께 갈릴리 바다로 가자. 그리고 거기서 내 이름을 드러내자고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아멘으로 받아, 아멘으로 받아, 예 하나님, 예 예수님, 예 성령님 고백하고 그 뜻을 따라 순종하기로, 아니 끝까지 가서 순교하는 자리까지 가고자 하는 그 진정한 의미의 위로를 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떡을 먹고 예수님이 피로 이거를 제가 하는 순간에 저 같은 죄인들을 살려주시라고 예수님께서 물과 피를 쏟으시고 정말 우리 영혼들을 구원하시려고 마지막에 제자들에게 주신 이 빵과 이 술을 마시는 이 장면을 제가 보면서 제가 또 마시면서 예수님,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위하여 자신께서 죄도 없으시면서 십자가를 지시고 가셨는데 저는 나의 십자가를 지고 우리 북한의 수많은 사람들이 십자가를 걸머지고 아버지께 기쁨과 영광만을 돌리기 위하여 이 한 몸이 육체가 부서지는 한이 있어도 아버지 뜻을 따라 끝까지 가려는 이 마음 소중히 여겨주시고 저를 인도해 주옵시고 저희 방패가 되어 주옵소서.